안녕하세요. 제이컴스튜디오입니다. 유튜브 구독자께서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집안에 네트워크 세팅을 하고 싶으신데 조언을 부탁하셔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KT 단체 상품 500기가 상품이 가입되어 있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랜포트가 총 4개가 있다고 합니다. 거실에 2개, 침실과 작은 방에 1개씩, 아마도 침실에 하나, 작은 방에 하나, 이렇게 총 4개의 랜포트가 있고요. 원하시는 게 어떤 거냐면 현재 2번에 공유기 셋탑박스가 있는데 이걸 1번으로 옮긴답니다. 그러니까 거실에 랜포트가 2개 있는데 현재 있는 위치에서 다른 랜포트로 이제 옮기고 싶다 하시고, 작은 방 3번이나 4번 둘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거기에 데스크탑을 놓고 유선 인터넷을 사용하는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저랑 같이 보시면서 들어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사진 찍어 보내주신 단자함입니다. 단자함 보시면은 간단하죠? 여기는 전체 유선 인터넷 가입이 되어 있잖아요. KT L2 장비가 지하시설에 아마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각 방으로 이렇게 선이 올라오는데 이제 많이 올라올 필요가 없어서 이제 아마 한 가닥씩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 이게 국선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하시설에서 이렇게 KT 선이 올라온 거고요. 이거를 원텐 블럭에다가 선을 연결을 해서 2번으로 연결했죠. 네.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이렇다는 거죠. 국선에서 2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도면을 보내주셨는데요. 현재 2번에 공유기랑 셋탑박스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국선에서 연결을 해서 2번으로 벽단자가 나와서 이제 연결이 돼 있는 거죠. 근데 원하시는 건 2번이 아니라 1번에 옮기고 싶다. 요거는 간단합니다. 국선에서 2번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요 선을 뽑아서요, 1번에 연결해 주면 되죠. 그죠? 선 연결하는 방법은 제 영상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 110블럭이 청색, 그 다음에 등색, 녹색, 갈색 이렇게 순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청색에 청줄 그리고 청, 등줄 등, 녹줄 녹, 갈줄 갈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간단하게 첫 번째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2번에서 1번으로 옮기는 것. 그리고 실제로 공유기랑 셋탑박스도 2번에서 1번으로 옮기고 벽단자를 연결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제 한 가지 더. 이 아마 침실이 3번인지 작은 방이 3번인지 이걸 잘 모르셔서 3번 또는 4번이라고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건 이제 작은 방에서 인터넷을 쓰고 싶어요. 자, 그러면 국선에서 1번으로 먼저 옮겨놨죠. 제가 포토샵으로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한 건데 국선에서 1번으로 옮겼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으로 가는 방법은 이제 비용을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2번에서 1번으로 옮기고 이 벽단자를 연결했잖아요. 그러면 1번에 공유기랑 셋탑박스가 옮겨지게 될 텐데 이 1번에 위치한 공유기에 인터넷 선을 연결해서 이 벽을 따라서 이렇게 벽을 따라서 이렇게 선이 와서 2번에다가 연결해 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선을 노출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노출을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노출을 해주는 거죠. 그럼 2번에 연결을 하잖아요. 연결하고 나서 이 2번에서 선을 110 블럭에 연결하고 이거를 3번, 아마 3번 또는 4번이라고 하셨는데 아마 이렇게 3번이라고 하고 3번으로 이렇게 선을 연결해 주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제가 포샵으로 작업하면 이렇게 국선에서 1번으로 공유기랑 셋탑박스를 옮겼고, 노출해서 벽을 따라간 선이 2번으로 연결돼서 2번에서 3번 혹은 4번이면 2번에서 4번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뭐 다른 장비 필요 없이 인터넷 선만 준비를 하시면은 이렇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총 필요한 선은 요 1번에서 2번까지 둘러서 가는 거리만큼의 인터넷 선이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짧은 선을 구매하셔서 잘라서 선을 이렇게 110 블럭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간단하죠? 예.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1번에서 2번으로 이제 노출하는 게 좀 부담스러운 분도 계실 수도 있고, 혹은 3번, 4번 둘 다 연결을 하고 싶다, 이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럴 경우는 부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PoE passive adapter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뭘 하는 거냐면은 이 아답터를 꽂잖아요. 꽂아서 이 아답터 PoE passive adapter 연결을 해서 인터넷 선으로 해서 여기는 IP 공유기라고 되어 있는데 허브를 하나 단자함 안에 넣는 겁니다. 이 단자함 사진 보시면은 이 안에 전기 시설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기를 넣을 수 없으니까 이 2번 포트를 활용을 하는 거죠. 먼저 첫 번째로 국선에서 이렇게 1번으로 옮기는 건 똑같습니다. 똑같이 옮기고요. 그럼 2번에서 1번으로 옮겼으니까 여기가 비어 있겠죠. 여기에 PoE passive adapter를 써서 전원을 물려서 2번에 연결을 해주고요. 그럼 2번을 따라서 PoE passive adapter를 써서 전원이 나오잖아요. 이 전원에 이제 허브를 물리는 겁니다. 허브를 물리고요. 이 1번에 연결한 선을 뽑아서 RJ 커넥터를 작업을 해서 허브에 연결을 하는 겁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허브를 하나 단자함 안에 넣는 건데요. 국선에서 1번으로 가는 게 아니라 국선에서 허브로 가고요. 허브에서 3번, 허브에서 4번, 그리고 허브에서 1번. 그리고 허브에 전원이 필요하니까 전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PoE passive adapter를 써서 2번에서 전원을 뽑아서 허브로 전원을 넣어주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은 각 방 다 쓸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공인 IP가 허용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1번, 3번, 4번에 각각 공인 IP가 들어가게 돼서 각 방마다 인터넷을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이제 허브가 있어야 되고요. 허브가. 그 다음에 PoE passive 어답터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구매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RJ 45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RJ 작업이 되어 있는 선을 구매를 해서 잘라서 이렇게 다시 연결을 해주거나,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셋톱박스를 쓴다는 건 이제 TV를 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TV가 잘 될 수 있게 하려면 이 IGMP를 지원하는 허브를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하프기가 제품을 쓰고 계시니까 H6005가 이제 기가를 지원하거든요. H6005 IGMP 이게 이제 IP타임사에 나오는 건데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은 아마 TV도 잘 나올 거고요. 하프기가가 또 이제 속도 부분도 아마 정확하게 인식이 돼서 작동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뭐 직접 해봐야 되는 거예요. 해봐야 되는 건데 국선에서 허브로 들어가고 허브에서 1번, 3번, 4번 연결해주고 2번은 전원용으로, 전원 단자용으로 이렇게 써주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방법의 단점은 한 가지가 있겠죠. 사설 IP 내에 동일 네트워크를 쓸 수가 없다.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건데 어쨌든 제가 생각한 방법은 두 가지 정도 되네요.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리는 건 첫 번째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이상 제이컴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